이십사 장에 어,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이 부활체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어, 떡을 가지고 가지고 축사하신 다음에 그 떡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줄 때 제자들의 눈이 밝아져서 부활하신 예수인 줄을 비로소 알게 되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이 간단한 잘, 짧은 시간 예식을 통해서라도 여러분들이 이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시면서 예수를 눈을 떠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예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저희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이 성만찬에 저희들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하나님 성령께서 저희들을 인도하시고 우리 주님께서 병든 자를 치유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죄에서 구원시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저희들 위해서 이 시간도 중보기도하게 계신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떡과 잔을 나눌 때 거룩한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성령으로 하나 되고 연합되게 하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진심으로 모시는 이 예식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이제 주기도문으로 함께 기도를 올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지은 자를 사하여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축사하시고 떡을 떼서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이것은 내 몸이니 나를 기념하라 하셨습니다. 동시에 똑같은 방법으로 우리 주님께서 식후에 이 잔을 주시면서 이 잔은 너희를 위한 내 피다, 새 언약이다. 이것을 내가 다시 올 때까지 기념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제 가운데 통로로 나오셔서 줄